아이 깜짝이야 씨. 발로 감사해요. 야, 수연이 검정색이다. 수연이 검정색으로. 자, 갑니다. 시작. 하나, 아니! 둘, 넷, 여섯, 일곱. 구독 좀 눌러주세요.
총 있는데요?
대마섬유다, 대마섬유다.
뭐야?
때리고 싶은데.
방어구 임상.
마라 미안해, 미안해, 마라 미안해, 미안해.
어디 있는데?
왜 안 죽? 아, 미쳤나봐. 아, 왜 소리 안 나? 봤지, 봤지, 봤지? 고인 거 같아, 나 벌써. 아, 아이고야. 아니네. 간다! 간다! 잠시만, 잠시만.
Nope.
큰일 난다! 손가락 떼지 마! 아니, 씨!
태초마을이야.
자, 갑니다잉! 가요잇! 어디 서 있는 거지? <laughs> 야! 할 수 있어. 슈. 인증.
술 마시러 간다. 열방하거라.
좋겠다, 씨. <laughs> 감사합니다, 15,000원. 리액션!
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!
<laughs> 이런.
Wow, wow, wow.
와우! 와우! 멋있었다. 간다! 또 간다! 나이스. 나이스. 멈춰주세요. 아니! 아!
개빡쳐요 진짜. 어디로 가라 했죠? 튕겨내기. 아, 고멘나사이! <laughs> 아, 한 방에 죽어요 이거. 딸꾹질해. 소리 안 낼 거예요. 소리 내면 너무 특이해서 안 돼요. 소리를 참아야 돼. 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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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. 네 발가락 안 시려워?
추워.
내 양말 줄까? 야, 신어.
어디가 안 보여?
거기 숙여봐.
니도 모르겠다. 있어!
아니, 멍청아, 여기 있잖아.
아니,